오늘 시장은 쫄깃했어. 결론부터 말하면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구이 퍼센트로 삼천이백이십 선 안착했고 코스닥도 플러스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. 가장 큰 이슈는 역시 반도체였어. 어제 트럼프가 반도체에 백 퍼센트 관세 때릴 수도 있다고 해서 새벽부터 시장 분위기가 좀 쎄했었잖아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초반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다가 미국의 반도체 생산 공장 짓는 회사들은 괜찮다는 말에 국내 기업들은 오히려 호재로 작용해서 상승 마감했어. 트럼프가 중국을 겨냥해서 그렇게 말한 거라고 하더라고. 카카오가 이 분기 실적 대박에 플러스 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하이브도 역대급 매출 찍어서 주가가 올랐어. 그리고 화장품주들, 어제 내가 관심 종목 섹터에서 딱 말했잖아. 에이피알, 달바글로벌 같은 종목들이 오늘도 급등했어. 반도체, 조선, 엔터, 화장품이 지수 견인했고 호실적 종목들이 급등 랠리 중. 코스피는 기관, 코스닥은 개인이 매수 주도했어. 안 좋은 소식은 잘 이겨내고 좋은 소식에만 반응하며 활기찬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네. 오늘 테마주 탑쓰리는 첫 번째, 조선 조선기자재 테마. 미국 군함, 한국이 정비해줄 거래. 며칠 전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 기대감으로 불붙었던 조선 테마. 오늘 다시 불쏘시개 투하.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미 해군 화물보급함 수주에 성공했다는 뉴스가 터지면서 벌써 한다고? 말뿐이 아닌 진짜네. 리얼 모멘텀이 증명되자 시장이 또 반응한 거야. 오리엔탈 정공 등 후발주자들도 전투 급등. 조선, 방산, 인프라 삼 단 콤보 여전히 세다 세. 이유는? 한미 마스가라는 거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시장을 달구며 실체 있는 스토리로 흘러가는 중. 두 번째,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. 트럼프가 푸틴, 젤렌스키 셋이 모여서 회담하자고 했대. 당장 평화협상이 이루어질 건 아니겠지만 전쟁이 끝날 수도 있다는 희망의 불씨가 다시 타오르면서 재건 관련주들이 번쩍한 거야. 한동안 조용하다가 오늘 제대로 리바이벌, 당분간 흐름 지켜봐도 좋을 것 같아. 이유는? 트럼프의 삼자 평화회담 발언으로 잠들었던 우크라 재건 테마, 오늘 다시 깨어나다. 세 번째, 실적 서프라이즈 테마. 실적 시즌, 누가 누가 잘했나? 오늘도 실적 잘 나온 종목들이 줄줄이 급등했어. 쿠키런 글로벌 흥행 덕분에 데브시스터즈는 폭풍 질주. 카카오는 카톡 광고랑 커머스가 잘 터지면서 역대급 실적에 AI 확장 플랜까지 발표. 카카오 이제 다시 간다 하는 분위기랄까? 흑자 전환한 핌스, 실적 호조 보인 메쎄이상. 하이브, 휴젤도 예상을 웃도는 실적으로 강세. 불확실한 장 속에서도 실적 탄탄한 애들은 흔들림 없이 슈. 이유는? 이 분기 깜짝 실적 발표로 종목별 순환 랠리 중. 번다 관심 종목, 카카오, 오리엔탈 정공.